네, 안녕하세요. 십덕 찍구의 찍구입니다. 오늘 천오백사십오 번째 영상이요. 오늘도 어김없이 무대 인사를 보려고 합니다. 어떤 영화냐면요, 삼 일이라는 영화고 어디에서 보냐면 어김없이 용산 씨지브이에서 보려고 해요. 그리고 몇 시에 시작하면 일곱 시 사십 분에 시작한다고 해요. 그리고 무대 인사가 영화 끝나고 하는 게 아니고 영화 시작하기 전에 한다고 해요. 그럼 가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일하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 일하러 갈 시간이라 가야 되는데, 그리고 여친은 지금 일하러 갔거든요. 여친도. 그래가지고 지금 여친 만나러 안 가고 일단은 출근을 했다가 제가 오전만 하거든요. 원래는 오후까지 했었다가 삼월달 되고 나서부터 바뀌어가지고 오전만 일하는데, 오전에 일하고 그 다음에 끝나고 여친 만나러 가서 여친 만나고 그 다음에 용산 씨지브이 가서 무대 인사 보면 되죠. 영화도 보고. 그러니까 여친 만날 때도 영상 찍고 용산 가서도 찍고 이러는 거죠. 그리고 제가 삼 일이라는 영화를 개봉할 때 안 봤어요. 어제 개봉했는데 왜 안 봤냐면 필름마크는 나눠줬거든요. 티티티나 뭐 포스터 이런 거는 안 나눠줬지만 필름마크는 나눠주더라고요, 씨지브이에서. 그래가지고 보려고 했다가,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지만 무대 인사 보러 갈 때 얘기하는 거지만 부모님이랑 약속했다 했잖아요. 똑같은 영화 안 보기로. 그래가지고 오늘 받을 겁니다. 왜냐면 아직 소진이 안 돼가지고 재고 원활이어가지고 용산은 오늘 무대 인사 볼 때 받을 거예요. 무대 인사 보고 영화 보고 받아야죠. 그리고 무대 인사 때도 뭐 선물 받고 싶어요. 어떤 선물이냐면 사인 포스터 이런 거 받고 싶어요. 다른 굿즈도 좋긴 한데 저는 사인 포스터를 더 좋기 때문에 그걸 받고 싶고요. 그리고 영화가 이십칠 분짜리 영화래요, 여러분. 가격은 천 원이래요, 천 원. 완전 대박이죠. 대박이야. 대, 대, 대박이야. 그래서 가 대박이야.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자, 그러면 횡단보도에 신호 켜졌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횡단보도에 신호 켜졌고요. 건너보도 할게요. 건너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허. 일단은 버스 타고 출근해야 돼요. 일하러 가는 버스 타야 돼요. 버스, 버스, 버스요.
일단 다 건넜고요. 버스가 오면 버스 탈 때 그때 다시 찍도록 할게요. 자, 이제 버스 탑니다. 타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카드를 한 장만 대주십시오. 카드 카드를 한 장만 대주십시오. 카드를 한 장만 대주십시오.
자, 버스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찍도록 할게요. 자, 버스에서 버스 정류장에 내렸고요. 그러면 일하는 곳 완전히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드디어 제가 일하는 온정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끝나고 퇴근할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제가 아까 아침에 오전만 일한다 했잖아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만 일한다 했잖아요. 시간이 바뀌어서. 그래서 지금 끝났습니다. 끝났으니까 이제 여친 만나러 버스 타러 내려가서 버스 타고 이대역 가서 이대역에서 화곡역까지 가가지고 여친 일 하는 곳으로 가가지고 기다렸다가 같이 만나서 버스 타고 그 다음에 홍대 입구로 가서 용산으로 가는 경의중앙선 갈아타야 돼요. 그러면 내려가서 버스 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버스 탑니다. 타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탑시다. 자, 버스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버스에서 버스 정류장으로 내렸고요. 그러면 이대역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대역으로 갑시다. 아하, 오호, 히히히, 아하. 빨리 빨리 갑시다. 어서 갑시다. 빨리 가봅시다. 아하. 계속해서 갑시다. 아하. 어서 어서 갑시다. 빨리 가서 영상 다 찍고 그 다음에 무대 인사 보려고, 무대 인사가 먼저 시작하니까 영화관 들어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빨리 들어가서 무대 인사 보고 영화도 보고 싶네요. 보고 싶어요. 아하, 오호, 히, 히, 아하. 빨리 갑시다. 어허. 자, 이렇게 이대역에 도착했고요. 그러면 이대역 안으로 들어가는 계단으로 갑시다. 계단으로 갑시다. 아하, 오호, 아하. 자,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 내려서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계단이 내려왔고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와, 이대역에 사람 많네. 이 시간에 홍대 입구역에는 그 빨간 날, 그러니까 공휴일 아니면 주말 이때 많은데 여기는 많네요. 오, 완전 많아. 사람이 완전 많아요. 홍대 입구역보다 사람이 많아요. 어, 좀 있으면 온다. 빨리 타야 돼요. 빨리. 빨리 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탑시다. 자, 카드 찍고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보도록 할게요. 에스컬레이터 빨리 탑시다. 어서 갑시다. 빨리 가자. 놓치면 뭐 다음 거 타야죠 뭐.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요. 그럼 에스컬레이터 내려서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렸고요. 그럼 전철 올 때, 전철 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전철 탑니다. 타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오, 사람들 완전 많이 계시네. 와우, 완전 많아, 완전 많아요. 아하. 자, 전철 탔고요. 근데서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화곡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올라가 봅시다. 빨리 가자. 어서 가자. 빨리 여친 만나서 버스 타고 홍대 입구역에 가서 갈아타서 홍대 입구역에서 용산역으로 가서 빨리 무대인사랑 영화 보고 싶네요. 빨리 보고 싶어요. 자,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 올라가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계단에서 올라왔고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어, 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좀 있으면 여친 일 끝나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어서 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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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영상도 찍고 여친 만나러도 가야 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늦추됐네. 빨리 가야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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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 빨리 빨리 빨리. 자, 카드 찍고 계속 갑시다. 갑시다. 얼른 가자. 아, 힘들다. 계속 사람들 오지, 지하철 들어오지 이래서 너무 힘들었어, 영상 찍는 게. 자, 그러면 이제 여친 완전히 만나서 그때 영상 키면서 버스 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여친이 일 끝나서 여친 만났고요. 그러면 버스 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버스 탑니다. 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자, 버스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버스에서 버스 정류장에 내렸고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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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 안돼. 좀 있으면 횡단보도. 어, 빨리 건너야 됐다. 빨리 건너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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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렇게 횡단보도 신호가 켜졌고요. 빨리 건너야 돼요. 지금 급해요. 초가 얼마 안 남아서 빨리 건너야 돼. 빨리 건너야 돼. 자, 건넜고요. 그러면 홍대 입구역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홍대 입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보도록 할게요. 에스컬레이터 타러 갑시다. 갑시다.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자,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 내렸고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허 호호 히, 히, 이, 아하. 빨리 전철 타러 갑시다. 어허. 빨리 빨리 갑시다. 오, 오늘은 꽤 많네. 홍대 입구역에 사람들이 완전 많네. 다행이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보다. 날씨가. 빨리 가야 돼요. 좀 있으면 온대요. 어, 좀 있으면 온다. 빨리 가야 돼. 지금 한 정거장만 지나면 바로 홍대 입구역에 온대요. 한 정거장만 바로 지나면. 그러니까 한 정거장만 다 지나면이죠. 하나 남았다는 거죠. 어디냐면 지금 디엠씨여가지고 과자만 지나면 홍대 입구역에 도착한다는 거죠. 자, 카드 찍고. 자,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아하, 오호, 히, 히, 아하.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렸고요. 그럼 그 전철 탈 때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이제 전철 탑니다. 타고 할게요. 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허, 오호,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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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전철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이렇게 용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보도록 할게요. 에스컬레이터 타러 갑시다. 갑시다. 얼른 가자.
제발 무대 인사 때 선물 줬으면 좋겠다. 특히 사인 포스터 줬으면 좋겠어요. 사인 포스터. 사인 포스터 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사인 포스터 받고 싶다. 다른 굿즈 다 필요 없고 사인 포스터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말이 돼요? 영화가 이십칠 분인가 그 정도라는 게 말이 돼요? 말이 안 돼요. 완전 빨리 끝나잖아. 그러면 완전 빨리 끝나버리잖아. 끝나버리잖아. 어허, 오호, 히, 히, 아하, 아하, 아하. 빨리 갑시다. 전철이 왔네, 전철이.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 내렸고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시다요. 와, 오늘도 진짜 많네, 사람들. 오늘도 사람들 많네요. 너무 많아요. 많아, 많아, 많아. 그리고 좋았던 거는 용산 말고 홍대 입구역에도 사람이 많았다는 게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요, 요, 요. 야야야. 허허, 히히, 허허허. 자, 카드 찍고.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가봅시다. 빨리. 진짜, 진짜 사람 많아.
네.
진짜. 자, 그러면 용산 씨지브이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용산 씨지브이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표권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표권으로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오, 사람들 좀 꽤 있네. 근데 그렇게 많진 않네요. 왜냐면 아직 무대 인사 시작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없나 봐요. 아직이어서. 어, 키오스크에도 사람이 없네? 와우, 키오스크에도 사람이 없어. 사람이 아예 없어요. 뭐 어디서 끼 소리 났는데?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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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났는데? 음. 자, 표 끊고. 자, 그러면 표 완전히 끊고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삼 일 무대 인사표 끊었습니다.
자, 그러면 무대 인사 보려고 영화관 들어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무대 인사 보려고 영화관 들어갑니다. 갑자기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무대 인사가 먼저 시작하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빨리 빨리 갑시다. 어허. 자, 자리 앉았고요. 그럼 무대 인사 시작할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곧 무대 인사 시작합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삼 일 감독 맡은 김순수라고 합니다. 그 저희 그 삼 일은 여기 옆에 계신 너무 제게 가분한 배우 선배님들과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길이가 짧은 단편 영화지만 어, 짧은 시간 안에 자그마한 위로와 희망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제 그 작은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영화가 재미없으면 다 제가 연출을 잘못한 탓이니까 <laughs> 조금이라도 괜찮으시다면 그 네이버 씨지브이 실관람평 그 좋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하를 연기한 유승호라고 합니다. 네. 네. <laughs> 그 오늘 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그 저희 영화는 네, 아주 평범한 영화입니다. 어, 요즘 되게 화려한 컨텐츠를 가진 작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좀 조용하고 잔잔하고 진실된 어, 작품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에 되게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네, 상영 시간 동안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시, 마시고 영화의 흐름대로 그냥 편안하게 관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정연입니다. 네, 어, 여러분들이 오가 시간은 시간보다 상영 시간이 더 짧거든요. 근데 그 여운이 정말 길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즐겁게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동욱입니다. 네, 저희 영화 한 이십칠 분 정도 어, 되는 영화예요. 네, 짧은 영화지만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영화 속에서 정말 다양한 것들을, 다양한 감정들, 재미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가슴을 울리는 우리 승호 씨의 가창력, 그리고 여러분들의 또 가슴을 울리는 서정연 선배님의 연기력, 네, 그리고 그냥 저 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감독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저희 영화 또 재밌게 에, 보신 분들은 또 좋은 말씀 인터넷에 많이 많이 좀 남겨주시고, 비록 어, 단편 짧은 영화지만 이렇게 저희 영화처럼 어, 짧지만 굵게 어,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를 어, 이렇게 남기는 영화들도 많이 남겨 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런 영화들을 또 저희 영화를 시작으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사랑해주시면 저희 영화 비록 이번엔 이십칠 분이지만 다음번에는 두 시간 칠 분짜리 영화로 아, 찾아뵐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멈출게요.
네, 감사합니다.
무대 인사 보고 영화 보고 나왔습니다. 갑자기 무대 인사 완전 재밌어요. 와, 대박 대박. 그리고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잘생기고 예쁘셨습니다. 그리고 무대 인사 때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자기소개하고 홍보하고 굿즈 나눠주잖아요. 그때 굿즈 받았거든요. 서정연 배우님인가 어쨌든 그분한테 굿즈를 받았는데 어떤 거 받았는지는 영상 끝부분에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끝부분. 스포를 하자면 그리고 저 유승호 배우님을 그 뭐냐 공부의 신 때 뵀거든요. 그러니까 공부의 신 드라마에서 봤는데 오랜만에 봐서 신기한 것 같아요. 그 실제로 봐서도 신기해요. 영화로서는 진짜 오랜만에 컴백한 것 같아요. 오랜만에 다시 출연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영화는 완전 슬펐어요. 아, 영화 진짜 슬펐어. 어떤 내용인지는 스포는 못하지만 잠깐 얘기해드리자면 아들과 엄마의 사이, 그러니까 아픈 거, 뭐 돌아 이런 거 어쨌든 어, 스포가 될 뻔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눈물이 나요, 눈물이. 자, 그러면 집에 가려고 용산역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집에 가려고 용산역에 왔습니다. 갑자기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와, 늦저녁인데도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와, 사람들이 진짜 많다. 용산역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선물 받아서 너무 좋아요, 무대 인사 때. 와, 무대 인사 때 선물 받아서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빨리 갑시다. 어허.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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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카드 찍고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해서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시죠. 어허, 오호, 히, 이히, 아하. 에스컬레이터 빨리 탑시다. 아하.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찍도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 내렸고요. 그러면 전철 탈 때, 전철 올 때, 그때 다시 찍기도 할게요. 자, 이제 전철 탑니다. 타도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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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철 탑시다. 어허, 오호, 히, 히, 어허. 자, 전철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찍도 할게요. 자, 이렇게 드디어 홍대 입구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볼게요. 에스컬레이터 타러 갑시다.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허. 빨리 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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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 내렸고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시다. 어허, 오호, 히, 이, 히, 아하. 빨리 빨리 가시다. 아하, 오호, 히, 이, 히. 자, 카드 찍고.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해서 가봅시다. 오, 저쪽에 사람 많네. 오늘도 오늘도 내가 원한 만큼 사람들이 많네요. 홍대 입구역에 사람들 많아서 너무 좋아요. 오호. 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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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오호, 이히, 아, 아하, 아하. 어서 갑시다. 어, 빨리 갑시다. 에스컬레이터 타러. 아, 오늘도 무대 인사 때 선물도 받고 영화도 재밌게 보고 좋네요. 좋아요. 좋아 좋아요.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찍도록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 내렸고 그럼 가도록 할게요. 하고, 시, 이, 어, 와, 드디어 도착했다. 와, 도착했어. 오늘도 힘든 하루였네요. 무대 인사도 재밌었고 영화도 재밌었네요. 선물 받아서 완전 좋고요. 오호, 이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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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빨리 갑시다. 어허. 와, 오늘도 늦은 저녁에 도착했네요. 늦은 저녁, 늦은 저녁. 진심 단편 영화 처음 봤는데 오늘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첫 입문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단편 영화 알기에는. 근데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쉬웠죠. 네, 이렇게 해서 방송이 재밌거나 방송이 즐거웠다면 쪼고도 쪼고다 보시고 다음에 뵙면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너를 욕하면서도 많이 그리울 거야. 사랑이 전부인 나는 여자이니까. 사랑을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수 있는 여자의 착한 본능을 이용하지는 말아줘. 한 여자로 태어나 사랑받고 사는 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줄 몰랐어. 너를 욕하면서도 많이 그리울 거야. 사랑이 저